뭐라 보내냐. 여기 앉을래? 지난번에 메가 아카데미 검색하는 거 보고 혹시나 했는데 진짜 여기서 만날 줄 몰랐네.
그러게요. 예전부터 컴활 따야지 따야지 하다가 시험 기간도 끝났겠다. 시간이 좀 남아서.
그래.
선배도 이번에 여기 처음 다니시는 거예요?
아니. 나는 광고 편집 디자인이라고 정규 과정 듣고 있었는데 이번에 IT 아카데미에서 컴활도 한다고 해가지고 단기로 한번 따보려고.
정규 과정도 있구나.
응. 전과할 때까진 몰랐는데 야, 광고과 애들 툴 진짜 잘 다루더라. 뭔가 뒤처지는 기분.
저도 그런 기분 받았는데.
진짜? 난 너 그림 잘 그려가지고 툴도 잘 다룰 줄 알았는데.
저 완전 컴맹이에요.
수업 시작한다.
전자시계는 계산하거나 또는 연산해서 뭔가를 표현하고 바늘시계는 물리적인 힘으로 그 자료를 표현합니다. 자료를 계산해서 보여주려면 프로그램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컴퓨터는 프로그래밍이 필요하고 반대로 아날로그는
수업 끝나고 뭐해?
별거 안 해요, 주말이라.
끝나고 저녁 먹을래?
뭐 먹을 건데요?
수업 끝나고 생각해보자.
뭐 먹으러 갈까?
쌀국수?
쌀국수? 여기 근처에 쌀국수 맛집이 있나?
아, 여기 근처에 진짜 맛있는 쌀국수집 있는데 가실래요? 거기 서비스도 되게 많이 주고 양도 많아요. 완전 찐맛집.
그래, 가자. 쌀국수 좋아하는구나. 그만 봐. 얼굴 뚫어지겠다.
아, 죄송해요.
맛있네. 근데 미술학원은 언제 그만뒀어?
고3 때 그만뒀어요.
그래? 근데 평가 때 자주 1등 했잖아, 너.
그건 또 언제 봤어요? 그냥 가망이 없는 것 같아서요. 재능 있는 애들도 너무 많고.
하긴 나도 재능 없어서 그만뒀으니까. 근데 너는 재능 있다고 생각했는데.
소묘 잘해서요?
그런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독특해. 네 그림은.
다 지난 얘긴데요, 뭐.
아쉽네.
여기서 뭐해요?
어,
왜 그렇게 놀라요?
여긴 어떻게?
원래 고양이 밥 주는 건 내 담당인데? 혜주님이야말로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요?
아, 고양이들 배고플까 봐.
사귈래요? 싫어요?
아니, 너무 갑자기.
싫음 말고?
아니, 싫은 게 아니라 아직 제대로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너무 갑작스럽기도 하고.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아, 내가 원래 생각할 시간 주고 그런 사람 아닌데 혜주님이니까 주는 거예요. 다음 주 주말이면 충분하죠? 가요. 동아리 늦겠다.
응? 있었네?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고 있었어?
아, 네.
봐도 돼? 지난번에 봤을 때부터 궁금했는데 여기에는 왜 색을 안 칠해놓는 거야?
아, 저 입시 이후로 그림에 색 잘 안 칠해요.
선생님이 잘못했네. 응? 왜 웃어? 기타도 있네?
아, 그거 16학번 선배님들이 후배들 놀라고 가져다 놓으셨대요.
쳐줄까?
칠 줄 알아요?
참, 진짜. 내가 옛날에 배워가지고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기다려봐. 이게 기억이 날지 모르겠네. 이게 손이 기억을 할까 과연? 자, 봐봐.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할 거야, 내가. 웃으면 안 돼. 나 좀 진지해. 알겠지? 자, 시작을 할게. 효주 힘내세요. 요 임모 가 어?
조금 더.
어. 임모가 있잖아요.
잠깐 나갈래?
어디 가게요?
산책?
예쁘다.
색약이어도 노을 보면 예뻐?
색약이어도 예쁜 건 구분할 수 있어요.
근데 네 그림 예쁜 건 왜 몰라? 어? 진짠데? 그렇지?
됐어요.
정말로 미술 다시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
네.
왜?
다시 생각해도 세상을 있는 그대로 표현할 자신이 없어요. 어차피 내가 보는 세상도 반쪽짜리 세상이니까.
너무 세상을 베끼려고 하지 마. 나는 네가 보는 색으로 세상을 그려줬으면 좋겠어. 나나 다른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건 있는 그대로의 세상이 아니라 바로 네가 보는 세상일 거야. 그리고 난 네가 보는 세상이 좋아.
Draw a fool and I don't know you, I don't wanna cry. I have no idea, I wanna only you. Draw a fool and I don't know you, I don't wanna cry. I have no idea, I wanna only you. 우린 같은 방 안에서 다른 숨을 쉬었고 우린 다른 생각.